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강의 정당방위부터인데요. 어, 서론은 전 시간에 했고 어, 이번 시간에는 성립 요건부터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성립 요건에서 일 번 어, 이렇게 요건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법조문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를 한번 가보시면 여기 법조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 부당한 침해가 있을 것, 이게 첫 번째 요건이고요. 두 번째가 방위하게 하는 것이 두 번째 요건이고 상당한 이유가 세 번째 요건입니다. 그래서 요, 요, 어, 요건대로 이제 책이 쓰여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 자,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을 것, 이 첫 번째 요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주체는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위한 정당방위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한번 보시게 되면 갑이 행인 을이 병에게 폭행당하는 것을 보고 제지하기 위하여 병을 폭행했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타인을 위한 정당방위가 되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래서 요 밑에 판례를 한번 보시면 판례 한번 보시면 이게 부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아들이 아버지가 요 차에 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타인, 이 아버지를 위해서 요 밑에 그 운전자의 머리털을 잡아당겨서 흉부가 차 뭉툴에 부딪혀서 상처를 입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아버지를 위한 정당방위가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여기도 이 장모하고 사위와의 관계인데요. 이 자기 처가, 처가 임신 삼 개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장모랑 이 딸과 엄마와 딸과의 이제 분쟁 관계에서 이 아들이 자기 처를 처하고 그 태아 있죠, 태아를 살리기 위해서 안전 보호를 위해서 이 장모를 떼놓는 과정에서 장모가 목을 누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서 처하고 태아 동그라미에 대한 정당방위를 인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법익의 범위를 보게 되면요. 법에 의해서 되는 모든 개인적 법익은 전부 다 정당방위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형법상의 법익이 있고 어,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법익이라 할지라도 모두 다 정당방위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 신체, 자유, 명예, 재산, 정조 이런 것들 좀 알아두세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것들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이런 것들 다 전부 다 된다. 전부 다 정당방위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요 판결 요지도 중요한 건데요. 어, 쭉 사실관 읽어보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신분 동그라미, 신분. 자, 아들이 이 아들이 타인이 보는 자식에, 아, 아버지죠, 아버지. 아버지가 타인이 보는 자식에서 자식으로부터 어, 인륜상 용납할 수 없는 폭언과 함께 폭행을 가하려는 피해자, 이 아들입니다. 아들을 딱 때렸는데 아들이 죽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아버지로서는 아버지 자신에 대한 신체에 대한 법익뿐만 아니라 어, 아버지로서의 신분에 대한 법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당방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각론책 가보면요. 이 신체에 대해서 보호하고자 하는 법익 관련된 법익 죄들이 있어요. 상해죄라든지 폭행죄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따라서 이것은 형법상의 보호 대상이 되는 것이지만 이 신분이라고 하는 것은 형법상에서 어떠한 보호하고자 하는 법이 관련된 법, 죄가 없단 말이죠. 그렇다 할지라도, 즉 형법상에서 보호하고자 있는 법익이 아니라 할지라도, 즉 이 신분에 대해서 뭐다? 정당방위 대상이 된다는 것이 이 판결 요지가 됩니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밑에 여기 나와 있죠? 보리 동그라미 치시고 재산이죠? 재산에 대한 정당방위를 인정했다는 판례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보게 되면, 자, 밑에 보시게 되면 욕설 밑줄 그으시고 X, 욕설에 대한 정당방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지금 노상에서 싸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욕설을 했다는 이유만은 갖고 팼다라고 했을 때 정당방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판례 참고로 좀 받으시고요. 자, 그 다음, 자, 개인적 법익은 정당방위 대상이 됐는데요. 자, 국가적 사회적 법익은 정당방위 대상이 될까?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이거 알아두시고요. 원칙으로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예도 좀 알아두세요. 자, 음란영화, 그 다음에 음화, 다음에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이것은 전부 다 뭐예요? 국가적 사회적 법익이죠. 국가적 사회적 법이기 때문에 이것을 대상으로 해서는 정당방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 다 대상이 안 되지 않습니다. 예외가 있네요. 시험은 여기만 나와요. 시험은 이 원칙이 나오는데 예외는 거의 아운 출제가 되지 않는데요. 출제된 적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좀 받으시게 되면, 자, 국가적 사회적 법익이라 할지라도 개인적 법익과 관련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예외적으로 정당방위가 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시험용은 요 원칙이 좀 잘 나옵니다. 자, 판례 한번 볼까요? 자, 보안사령부 민간인에 대한 정치 사찰을 폭로한다는 명목으로 <clears throat> 이 친구가 탈, 탈, 이 친구가 어떻게 했어요? 이 친구가 탈영했습니다. 탈영. 군무를 이탈했다라고 했을 때 자기는 정당방위를 주장했는데 정당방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왜요? 이것은 뭐죠? 정치 사탈을 폭로한다는 명목으로 탈, 탈영한 것은 이게 개인적 법익이 아니잖아요. 그죠? 개인적 법익이 아니기 때문에 이 군무 이탈은 정당방위가 되지 않는다.